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2월 19일 수요일 밤입니다. 10시 50분 이제 지나고 있습니다. 곧 11시가 되네요. 수요일 날은 좀 특히나 또 바쁜 날이어가지고 빨리 리뷰를 해야 되겠습니다. 김영 선배님 보겠습니다. 길은 계속 열릴 것이다. 실패한다면 그 원인을 역으로 이용해보자. 네. 메시지가 막 와가지고. 네. 원성 선배님 볼게요. 당신의 직관을 믿어라. 나는 뭐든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네, 그렇게 적어주셨습니다. 김수진 선배님 굿모닝이고요. 황인수 선배님 굿모닝입니다. 네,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2월 19일이네요. 2월 19일 벌써. 최성은 선배님 보겠습니다. 내 인생에 좋은 클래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자. 책 읽기와 글쓰기가 될 것이다. 네, 하루 10P, 1P, 글쓰기. 맞습니다. 이게 인생의 비결이라고 합니다. 글쓰기를 매일매일 쓰는 것이 인생에 큰 도움이라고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글쓰기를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냥 그냥 하고 있어요. 근데 어쩔 때 진짜 도움도 많이 되고 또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하니까 어떤 사람은 작가도 이거는 평생 해야 될 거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오랜만에 들려주신 것 같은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백성. 살아있다는 사실 자체만으로 우리는 충분히 보상받고 있다. 워킹 소행맘의 강연에서 들은 말이 기억난다. 가족들 중에서 누구를 가장 사랑해? 라는 엄마의 질문에 나는 할머니. 가장 빨리 돌아가실 거잖아. 사랑해드릴 시간이 너무 짧아. 네, 자신의 삶에 적용하고 있었다. 우리 부모님들께 건강하다는 사실에만 감사했지 사랑을 표현하는 데는 소홀했다. 네, 좋은 것 같습니다. 표현을 정말 전화를 자주 드리고 표현을 자주 해야 될 것 같아요.
거라도. 전화를 자주 드리고 조그만 거라도 선물을 드리는 하루 되어야겠어요. 오늘 저도 아버님한테도 전화를 드리고 장인한테도 전화를 드리고 이렇게 했었는데 다른 거 없어요. 그분들이 원하는 것은 그냥 잘 살고 자식이 또 사고치지 않고 뭐 그런 것들을 원하는 것이지. 글쎄요, 뭐 계속해서 이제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큰 도움이 되는 거고, 별거 아니어도 이렇게 안부 전화 드리면 또 좋아하시니까 자주 사랑을 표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211에서 220페이지죠. 사람은 누구나 죽는다. 성공한 사람도 대단한 사람도. 다른 대안이 없을 땐 그냥 열심히 살자. 공평한 삶에서 노력하는 것 또한 누구나 할 수 있다. 살아있음에 감사한다. 같은 마음입니다. 아무 부탁 없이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코로나 조심해야죠. 네, 지선 선배님도 10페이지 읽었다 하면서 해주셨어요. 이은희 선배님, 두 줄 독후감. 아, 용서라뇨. 원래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laughs> 어디 여행을 가셨길래 그럴까요? 네. 친구들과 좋은 여행을 하셨나 본데. 아, 친구가 안 되었네요. 아, 명심보감. 이것저것 많이 하시나 봐요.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불안에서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 이 순간의 좋은 일에 감사하는 것이다. 모든 것은 끝이 있고 모든 것은 사라진다는 것을 알아차려야 한다. 인간은 그만큼 나약한 존재다.
네, 그렇습니다. 두려움과 불안. 당신의 삶을 너무 타인에게 맡기고 있기 때문이다. 네, 이제 다시 이렇게 복귀를 하심에 축하드립니다. 김은지 선배님 보겠습니다. 아, 이거 포스팅을 안 했네요. 다시 포스팅을 하고 복사를 해서 붙여놓고 깜막깜막합니다. 이렇게 그냥 정신이 하나도 없고. 김은지 선배님 볼게요. 크리스찬이다. 모태신앙이다. 매일 감사일기를 써보자. 임신 준비도 마찬가지다. 네, 건강하지 않은 음식 먹으면 안 되죠. 네, 챙겨 먹는 것 습관화, 기본적인 것부터 노력하자. 아, 임신 준비를 하시나요? 감사일기 쓰기, 집밥 습관화. 네, 좋은 음식을 먹어야 돼요. 저희도 한살림 이용하고 자연드림 이용하는데 그런 것부터 이용을 해야 됩니다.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성공하시길 바라고요. 네, 꾸준히 따라오고 계십니다. 우리 세미센 선배님. 그냥 같은 페이지 하시면 되는데 <laughs> 처음부터 또 끝까지 하시려고. 네. 나만의 컨텐츠에 대해서 고민해 봐야겠다. 네, 오늘 저 메이크업 했거든요. 사진도 찍었고요. 채나 선배님 보겠습니다. 와, 뭐 이렇게 많이 하셔. 네. 클래스에 숨어있다. 요즘 명상에 꽂혔다. 그렇죠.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아이고, 뻔한 클래스는 어떤 것이 있을까?
전략적으로 때로는 마음을 다해 누군가의 곁에 가만히 있어주고 싶다. 누군가의 옆에 가만히 있어준다. 그것만으로도 그 사람에게는 큰 힘이 되겠죠. 힘들 때 옆에 있어주는 친구 같은 그런 사람이 되면 되게 행복할 거예요. 자국을 남긴다. 책에서 그 사람의 마음에 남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었다. 때로는 마음을 다해 누군가의 옆에 가만히 있어주고 싶다. 그 정성이 다해서 <laughs> 네, 예쁘게 찍었습니다. 네. 정대 선배님 볼까요? 다른방법이 없을때는 그냥 열심히 하라. 꾸준하게 나와의 약속을 지키며 화이팅하자. 네, 철저히 나와의 약속입니다. 이거는요. 함정규 선배님, 삶이 예측 가능하다면 어떨까? 상상이 잘 되진 않지만 재미없고 지루하리라. 네, 그렇게 생각하신다고요. 김수준 선배님 한번 볼까요? 살아있음에 감사하자. 네, 생각도 못한 질문을 하자. 그렇게 써주셨습니다. 이주연 선배님, 네, 존재할 수 있음에, 이렇게 독서 모임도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성이 아닌 가슴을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겠다. 네, 감정을 건드리는 문장이 많았습니다. 개구리밥, 다현님, 우리 다현 선배님도 참 열심히 하세요. 이것저것 카톡방 가면 요게도 있고 저게도 있고 막 그러는 것 같아. <laughs> 하긴 대부분이 또 자기 개발하시는 분이 항상 만나긴 하니까. 네, 한번 보겠습니다.
클리세를 찾아라. 그냥 열심히 해라. 좋은 곳은 영원히 남는다. 옆에 있어준다는 뜻이다. 경청의 의미죠. 충격적이고 독특한 것을 주려고 애쓰지 마라. 그냥 따뜻하고 좋은 곳을 주면 된다. 인생은 어떤 길로 가도 사실은 괜찮은 것 같다. 돕고 싶은 욕망이 두려웠던 적이 있었다. 내가 나인 걸 충분히 인정해주면 그때서야 조금은 나를 내려놓을 수 있다. 그저 그 순간에 그 사람의 감정에 공명하는 것. 누군가를 내 마음대로 지배하고 싶을 수도 있다. 그렇죠. 그런 생각을 누군가는 또 하게 되죠. 대부분은. 내 인생을 바꾸는 건 just do it. 지금 행동하라죠. 어떤 댓글을 쓸까? 이건 쉽지가 않은데. 11시가 넘으니까 또 생각이 막 안 나네. 어찌됐든 이거는 패스. 생각이 잘 안 나요. 네. 박예장 선배님 보겠습니다. 점점 막 되게 피곤해지고 있어. <laughs> 여기까지만 리뷰할래. <laughs> 안 되겠어. 체력이 약해가지고요. 힘듭니다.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어. 또 뭔가 있어요. 네. 옮겨 적기만 하면 되니까. 조금만 힘내보겠습니다. 11시가 훨씬 넘어져서. 삶은 변하기 때문에 아름답다. 생의 모든 순간을 사랑하라. 유연하게 사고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시간을 살겠습니다. 네. 좋은 시간, 좋은 순간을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이렇게 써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주신 이재 선배님. 네. 그렇죠. 이 책은 재독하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네. 아, 박은수 선배님도 해주셨네. 또 안 할 수가 없네요. 정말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힘들어도 해야지. 거의 다 왔다 이제. 마지막 선배님. 10시 20분에 남겨주셨네. 다른방법이 없을 땐 그냥 열심히 하면 된단다. 네. 그렇죠. 지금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지금 굉장히 네. 반드시 크게 성공하실 겁니다. 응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